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연히 아무렇게나 세상에 태어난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세상에 우리가 태어날 때는 하나님의 뚜렷한 존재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속에 디자인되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그거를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신다는 말은 그가 하나님의 구원 안으로 들어오도록 집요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는 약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 각기 제길, 제갈 길로 가는 게 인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우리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이 제 갈 길로 가고자 하는 그 인간의 손을 이끌어 하나님의 당신의 계획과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연약성, 그의 실수들, 그의 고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완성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요한 추적과 집요한 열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은 야곱을 마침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어 놓으시고야 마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복을 받을 자로 계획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불행은 뭘까요? 그 사실을 몰랐던 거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우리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에만 신경을 썼지, 살아내려고 애를 쓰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내시고자 하시는 그 손길을 발견하는 일이 내가 살고자 하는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편에서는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그 자리를 찾아 들어가기 전까지는 혼란과 방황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리를 찾기까지는 만족이나 행복이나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내가 무엇을 위하여 태어난 존재인지에 대한 이 확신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우리의 인생의 여행인지 몰라요.